아이고, 이 뒤꿈치에 텐션 주면 ROM이 제한되니까 주의해야 해. 아니, 나와. 자네한테 테이핑 받았다가 예방은커녕 없던 부상까지 생기겠어?
솔직히 테이핑은 물리치료사분들 몫이잖아요.
근데 테이핑 공부는 왜 했나?
혹시 몰라서요.
그래, 혹시 몰라서. 만약에 서문숙 물리치료사와 함께 올림픽에 나갔다고 가정해봐. 선수가 당장 테이핑하고 경기에 출전해야 하는데 서문숙 씨가 화장실에라도 가면 그때 어떻게 할 거지? 공부를 하려면 제대로 해. 흉내만 내지 말고.
저 외출 좀 허락해 주십시오.
상봉이한테 가는 거냐?
네.
유상봉 선수 만나고 나와서 시간 좀 내주세요.
하루 종일 내 얼굴만 쳐다보더니 시간을 내달라.
드릴 말씀이 있어서요.
뭐야? 사랑 고백이라도 할 건가? 날마다 찾아오는 거 별로 반갑지 않을 거야. 누가 무슨 말을 떠들어대든 다 개소리처럼 들릴 거고. 그래서 생각을 좀 해봤는데 지금 이대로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어차피 상체 근육이 뛰어나서 따로 재활을 받지 않아도 휠체어 정도는 바로 탈 수 있을 거야. 올림픽 금메달도 2번이나 땄으니까 연금도 제법 나올 거고 그동안 운동하느라고 힘들었을 텐데 이제부턴 편하게 살아도 되겠지. 어때? 나쁘지 않지? 왜? 마음에 안 드나?
원하는 미래가 이런 모습이 아니라면 자넨 지금 틀렸어. 내가 지난번에 기적이 있다고 했었지. 하지만 이런 식으로는 절대 기적 같은 건 일어나지 않아. 자네가 원하는 미래가 뭔지 고민해 보도록 해. 하지만 그 고민은 짧을수록 좋아. 마음 급하게 먹지 마세요. 왜 그러고 있냐고 몰아붙이는 것도 좋지 않지만 너무 측은하게 여기는 시선도 안 됩니다.
네. 어쨌든 전 선생님만 믿고 있겠습니다.
내일 아침에 다시 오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네가 이 길 왜 왔어? 난 지헌이 네 얼굴 보고 싶지가 않다.
아버님.
우리 평생 안 보고 살았으면 좋겠다. 다시는 여기 오지 마라.
저녁은 저 친구도 같이 먹는 게 좋겠어.
아니요, 오늘은 실장님께 드릴 말씀이 있어요.
후식 준비해드리겠습니다.
네. 밥도 먹었으니까.